뭐 다른 거는 뭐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 아, 중국이 이거 내수 중심 국가. 이거 있죠? 이거 내수 중심으로 하라고. 이거 구글 투자은행에서 이거 2010년대 시진핑 집권 시절부터 얘기했던 거야. 집권 초반부터 했던 얘기예요. 예. 너네 이제 수출 어렵다. 너네 왜? 예. 너네 이제 노동력, 예, 또 싸지 않다. 중국 임금도. 예. 선진국에 비해서는 싸지만 너네도 더 이상 싸지 않다. 예. 중국 상품에 대한 매력도가 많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진핑이가 내세웠던 게 뭐냐면 여태까지 싸단 중국제 상품, 싸구려 상품 중국제 수준을 넘어서 중화학으로 가야 된다. 우리도 고부가가치 상품을 개발해야 된다. 이게 시진핑의 야심찬 계획이었던 거 아니에요. 예. 그게 안 된 거지 지금. 예. 여태까지 어쨌든 간에 시진핑 때에 이어서 여러분 하이어이라는 무슨 중국 전자제품 있던 거 살 생각이 있었습니까? 어쨌든 중국 시진핑 때 중국에서 무슨 첨단 상품이 많이 나왔어요. 꽤. 무슨 달나라도 가고 시진핑 때. 예? 그 다음에 이거 드론, 민간 드론 이런 것도 하고, 예? 화웨이 이런 거 한 개다. 예. 어쨌든 국외 떡밥이었지만 이렇게 갔었다 이거죠. 예. 그래서 내수 중심으로 가라 라는 건데, 예. 그건 10년 전부터 그냥 별 얘기 아니에요. 예. 별 효과도 없다. 미국과 경제전쟁에 대비하고, 그냥 계획 안에 있어요. 마치 그저 앤트그룹하고 똑같아. 앤트그룹 하고 똑같아요. 예. 시진핑이 미국과의 전쟁에 대비 그런 거 없고요. 예. 미국과 중국과의 전쟁은 없어요. 그대로 단언할게요. 미국과 중국과의 직접적인 전쟁은 없습니다. 국지전이 있을 수 있어요. 대만과 중국 사이에서 국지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전면전은 없습니다. 4차 세계대전은 없어요. 네, 전면전은 없다. 국지전은 반드시 일어난다. 트럼프 때보다 바이든 때가 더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더 높다. 그러나 그것은 국지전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그러한 상황에서, 예, 시진핑이 무슨 경제 조치를 예, 시진핑 경제 몰라요. 예, 무식한 애야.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놈이 시진핑이에요. 파시스트고. 문천지는 압니까? 문천지도 경제 파시스트예요. 모르잖아. 경제에 대해서 일자 무식이에요.
무차지가 뭘 알아? 몰라, 걔. 무식해. 시진핑도 경제에 대해서 몰라요. 걔 무식한 애예요. 예. 무슨 미국과의 전쟁에 대비 그런 거 없어. 예. 시진핑의 관심사는 그냥 미호성 같은 데 처박혀서 동탁처럼 여자들하고 떡치는 것밖에 없어요. 제가. 부인과의 사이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예. 이제 남은 인생 자기 얼마나 예. 몇 년간 실컷 국원에게 임명 받아가지고 원할 만큼 원했으니까 동탁처럼 똥돼지가 돼가지고 여자하고 떡치는 것밖에 남은 게 없어. 얘 보람이. 예. 제가 가진 돈도 지 돈이 아니야. 예. 차명계좌일 뿐이고. 예. 지가 조금이라도 권력 있을 때 어떻게든지 잡으려고 쟤는 반드시 100% 모택동으로 갈 수밖에, 모택동 노선. 예. 인간 도살자, 파시스트 모택동 노선으로 더 갈 수밖에 없어요. 국민이 원하는 길이야, 그. 예. 그래서 시진핑의 말로는 비참할 것이다. 이렇게 봐요. 예. 바이든 때 끝날지 어떨지는 알 수가 없지만, 예. 시진핑이 중국 공산당의 마지막 지도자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5G, 5G, 배터리 부분, 배터리. 예, 인드라가 예전에 이제 뭐, 전기자동차 음모론, 거기에 대해서 인드라가 설명했을 때 늘 강조했던 게 뭐죠? 배터리 부분이 중요하다. 과거에는 배터리가 뭐, 예, 차 앞부분을 다 차지할 정도로 크고, 효율도 낮고, 여러 가지 그 결정적인 면이 많아서 전기자동차 시대에 안 온다 뭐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 불과 10년 전 인드라 처음에 구면론 정립했을 때, 예? 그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이제는 전기자동차가 대세가 됐잖아요. 그때 가장 핵심이 엔진과 전기자동차의 엔진 역할을 하는 게 배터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배터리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움직이는가, 이게 이제 핵심인데, 네. 더 경량화시키고 또 원가 절감하고 또 혁신적으로 효율성을 높일 수 있고, 예, 뭐 이런 것들이 되는데 계속 기술 혁신이 될 수밖에 없다. 배터리 부분이 아니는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계속 나온다. 이거 지금 시대가 이따가 이제 저 뭐야 비아도 평가해 달라고 했던데, 지금 시대는 미국의 1880년대 시대하고 같아요. 도금 시대. 그때 어땠습니까? 초기에 미국의 운송을 책임졌던 건 누구죠? 운하였어요. 운하. 그래서 증기선 구입해가지고, 예, 미시시피강 이렇게 했던 걸로 또 떼돈 벌었거든요. 예. 근데 운하가 지고 그 다음에 철도가 떴잖아. 철도가 또 한참 재미 붙였단 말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JP 모간이 철도 인수했죠. 예. 또 한참 뜨다가 그 다음에 뭐가 떴어? 헨리 포드의 자동차가 뜨면서 고속도로 시대가 열리면서, 예, 다 미국 철도가 다 국유화됐죠. 다 그냥 수익이 없으니까, 예, 다들 막 그냥 부도 위기에 몰리니까, 예, 다 국유화 됐잖아요. 예, 이렇게 기술이 가속도 내면서 빨라질 때는요, 그때그때마다, 예, 산업들이 급속하게 뜨고 급속하게 져요. 저 비아두라는 중국의 업체가 테슬라를 압도한다. 그런 게 엊그제인데 전기차 시장에서 1위에서 밀려나가지고 2위로 됐잖아요. 예. 그 비아두라는 그 회사가 뜬 게, 예? 저가 노동력, 중국하면 저가 노동력이었죠. 그 2000년도 초반이지만 그땐 통했고, 2010년대부터는 그게 안 통하는 저가 노동력이. 그러니까 2010년도에 무엇이 나왔냐면, 휴대폰을 만들 때, 배터리를 만들 때, 어떤, 예, 비싼 실험실에서만 가능했는데 상온에서 휴대폰을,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 원가가 절감이 크게 되니까 그래서 워렌 버핏이 투자했다고요. 워렌 버핏이 투자한 다음에 삼성이 투자한 거지, 삼성이 먼저 투자하고 워렌 버핏이 투자한 게 아닙니다. 워렌 버핏이 먼저 투자했기 때문에 삼성도 투자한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그러니까 폭스콘에게 또 소송당하고, 요즘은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밀려가지고 비아두가 모노레일 개발 위주로 하고 있죠. 모노레일하면 트램, 예, 이는 전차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듯이 지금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어떤 게 떴다가, 예, 다른 신기술에 의해서 그냥 압도당하는, 그렇게 돼요. 예, 전망은 그렇습니다. 예. 뭔가 신기술이 뜨면 기존의 신기술이었던 것은 한순간에 죽게 돼 있다고요. 양자 컴퓨터 시대는 뭐냐면 누군가가 아무리 지금 패권을 쥐고 있더라도 누군가가 양자 컴퓨터의 어떤 새로운 혁신성, 대중화를 딱 실현해내면 그 순간 원톱은 그 회사가 되는 거예요. 구글이고 IBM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 다 망해. 오직 양자 컴퓨터로 대중화한 업체만 살아남게 돼 있어요. 승자 독식 세상의 신기술 시대에서는.
물론 구글이 그걸 허가하지 않고 IBM하고 구글 양대 산맥 만들어서 사이좋게 나눠 먹겠지만, 예, 독점을 허용하지 않으니까 의도적으로 인드라도 지지하고 독점은, 예, 해롭거든요. 전 세계 인류에게. 그래서 그렇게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신기술 시대에서는, 예, 그렇게 비중 두지 마세요. 신기술은 언제든지 꾸준히 나옵니다. 예. 그래서 3시 40분, 4시 안에 끝내야 되는데, 예, 아무튼 뭐 그렇다 보시면 되고. 아, 이건 이제 황인범 인드라 왜 얘기 안 할게요. 인드라가 나중에 황인범에 대해서 얘기할 때가 되면 황인범은 너무 잘한다 이렇게 생각해서 올리는 게 아니에요. 이유가 있어서 올리는 겁니다. 예. 궁금증으로 남겨놓고 생략, 설명 생략. 아, 그리고 이제 제중동부께서, 예, 2025, 예, 이거에 대해서 전기자동차는 구분 허락 없이 발전시킬 수 있는 산업입니까? 전기자동차 산업은 석유 소비 감소뿐만 아니라 내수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고첨단 기술을 필요로 하지 않기에 구분 허락 없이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기자동차라는 것은 그렇게 인드라도 강조했지만 무슨 이렇게 하이테크 기술을 요하지 않아요. 네. 하이테크 기술을 요하지 않고 오늘날 전기자동차 시장은 도시 내부의 단거리에 유효할 뿐이고 중장거리에는 여전히 전기자동차가 유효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런 만한 배터리가 개발된 것이라고 볼 수가 없고, 예. 그냥 지금 기술, 전기자동차는 저는 과도기라고 보고 있어요. 전기자동차가 끝은 아니에요. 예. 지금은, 예, 그냥, 예, 누가 1위 하건 그렇게 크게, 사실 간단하게 얘기해서 중국의 시장에서 누가 맥주 1위 하건 칭다오가 중국 시장에서 1위 해가지고 세계 1위가 되든 국유본이 그렇게 관심 없는 거 똑같아요. 전기자동차는 사실 그래요. 냉정하게 볼 때. 예, 그렇게 하이테크는 아니다. 예, 반도체처럼 그렇게, 예, 규제 대상은 되기 힘들다. 그냥 그야말로 철판만 붙인 건데 뭐. <laughs> 예? 예. 일론 머스크의 그것도, 예, 그냥 그렇게, 예, 그렇게 수준 높은 기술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냥 과도기적인 거기 때문에 그런 거다. 8월에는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 회사에 대한 세금 감면 및 대출 지원을 발표했다. 녹색 기술과 재생 가능 에너지, 중국의 석유 수입 의존도를 낮출 것이다. 다시 이제 왜냐하면 이제 바이든 하면 국유본의 데록주가 역전 사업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바이든 미국 민주당도 약속한 거고, 탄소 배출 이거에 대해서 굉장한 규제가 있을 것이고, 그런 면에서 중국이 저렇게 할 거라는 건 당연한 거겠죠. 그러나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해서의 어떤 규제 완화 조치가 과연 어떻게 될지, 바이든이 어떤 면을 완화시키고 어떤 면을 강화시킬지 좀 더 주목해야 됩니다. 네. 화웨이에 대한 태도를 보면 알 수 있겠죠. 하나 이제 걱정되는 것은 바이든이 당선이 무조건 좋은 것만 아니고 반중을 하더라도 요 화웨이의 보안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신장 위구르의 어떤 인권 침해 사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바이든이 타협의 여지책도 있다. 국유본 입장에서, 미국 민주당 입장에서, 그런 면들도 바이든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다. 물론 트럼프든 바이든인지 자신이 내세운 공약들은 치밀하게 만든 거기 때문에 자기 개인 한국과 달리 한국은 거짓 공약이 너무 많죠. 예산 신경 하나도 안 쓰고. 예. 반면에 이제 미국의 공약들은 예산을 다 검토하고 굉장히 치밀하게 만든 예산 우선 정책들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기획한 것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실행합니다. 예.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면은 어쨌든 곧 지켜봐야 된다. 사이버 보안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보아야 된다. 그것만 하나 우려될 뿐이다. 여러분께 그 말씀드릴 수 있고. 애플이 테슬라, 포드 등에서 인재를 스카우트해 스마트카를 제조한다고 봅니다. 아이 뭐, 네. 그냥 스마트카 뭐 그 껍데기. 근데 이게 디자인이 중요해요. 요즘은. 예, 현대차도, 예, 전 세계에서 현대기아차가 특별히 무슨 엔진을 더 성능을 개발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현대기아차, 예? 둘 다 지금 뭐 그 주가 급등했잖아요. 예. 근데 다들 알잖아요. 예. 껍데기 세계적인 저 자동차 디자이너를 섭외시켜가지고, 예?
디자인, 자동차 외관을 바꿨단 말이에요. 이게 먹힌 거예요. 시장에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예? 정씨 가문인데, 응? 차의 엔진 성능을 막 높이는 사람이 있어. 근데 엔진 성능을 아무리 높여봐야 도요타나 독일 차를 못 따라가. 그게 현실이죠. 근데 거기에 얼추 맞추고 있어요. 근데 그 남성 구매자들은 그래도 엔진 성능이 향상됐다 그러면은, 애국심을 가지고 현대차, 기아차를 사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시장의 판단이 남성 구매자에게 있는 게 아니라, 인드라만 해도 인드라 차 살 때 나타샤 의중이 90%예요. 인드라는 10%밖에 안 돼. 차 살 때 뭐 살까 하는데 나타샤가 저 차 사. 그래, 나타샤 말대로 따를게요. 딸랑딸랑 <laughs> 해가지고, 예, 나타샤 말대로 차 샀어요. 그 만족하고 있잖아요, 인드라가. 어? 나타샤 결정이 잘했네? <laughs> 이러면서 착한 남편이 되고 있잖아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거의 모든 지금 가정 중에서 남편의 구매력, 구매의 어떤 의사결정보다 여성 주부의 의사결정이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예, 그건 뭐다? 자동차를 살 때도 품질보다, 예, 외양 껍데기예요, 껍데기. 맛은 더럽게 없더라도 막 이렇게, 어? 예, 맛은 없어. 근데 외양은 잘 꾸몄어. 예쁘게. 예? 10,000원에 팔아요. 잘 팔려. 근데 맛은 없어. 맛은 되게 있어. 근데 외양이 굉장히 꾀재재하고 볼품없어. 안 팔려요. 외관이 일단 돼야 돼. 얼굴이 돼야 돼. 얼굴 천재가 돼야 돼. 제품도 얼굴 천재가 돼요. 자동차도 그래가지고 얼굴 천재. 현대기아차가 외양을 바꾸니까 차 잘 팔렸는데 정씨 가문 입장에서 뭐하러 엔진 성능 개발해요? 안 하지. 그쵸? 마찬가지로 애플이 테슬라 껍데기 와가지고 모든 걸 다 전기장치로, 이거 전기동차가 오늘날 지금 지금 차가 이 인드라 기계공학과 입장에서, 예, 이게 기계에 속한 것인지 전기에 속하는 것이 알 수 없을 정도로 상당수 오늘날 기존의 차량도 전기장치로 도배돼 있어요. 껍데기, 자동차 외관만 껍데기만 기계적 장치일 뿐이지 대부분이 전자장치예요. 애플이 더 거기다 도배하겠다 이거죠. 말하자면 저 뭐 바디 프렌즈 뭐 이렇게 운전하면서 허리가 땡기는 사람, 인드라처럼 다리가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안마기를 만들겠다, 좌석에. 뭐 이런 식으로 전자장치를 도배하겠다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어렵지 않은 기술이라고 봐요. 가격이 문제다는 것이.
아, 왜 무바이님 왔다 갔다 들락날락 하나. 아, 이거 안 그래요. 아직까지. 예, 인드라가 여러분한테 강조하는데 벤츠나 그 1등 상품은 살아있어요. 예. 여러분들 부자들 심정을 못 대봐서 몰라요. 중국 부자나 한국 부자나, 예, 아무리 전기차 시대, 대중화 시대 와도, 예, 벤츠 탑니다. BMW 타고, 예, 렉서스 타요. 왜? 차별화가 되니까. 여러분 시계 차 필요가 없잖아. 근데 여러분 왜 시계 차? 예? 나 상류층이야. 전기차 타고 무슨 상류층 행사할 수 있어요? 벤츠 타야지 상류층 행사하니까 차별화돼요. 애플이 아무리 무슨 뭐 저기 스마트카 만들어봐야 상류층한테는 콧방귀 낄 얘기야. 예? 진짜로 막 미래 자동차 영화에나 나올 법한 제트카, 응? 그런 어떤 정말로, 예? 거의 무슨 뭐, 어? 공각기동대에 나올 만한 그런 차량이 아니면, 예, 다들 콧방귀 낀다 이거야. 예? 대중화된 차가 무슨 상류층에게 관심사야 안 돼. 예. 중산층 이상도 다 상류층 행사하느라고 벤츠 타는 건데, 예. 시장이 달라요. 개념이 다릅니다. 아, 통신이 그래요? 5G인데 5G가 안 돼서 그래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애플이 스마트카 뭐 어쩌고저쩌고 하건 간에, 예, 요즘 애플이 뭐 수익 구조가 어려우니까 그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삼성 투자는, 예, 중요한 게 아니다. 워렌 버핏이 10년대 투자했고, 아, 이제, 예, 뽑아먹을 때가 됐어요. 워렌 버핏이. 예. 아, 애플이 스마트카 만든다고 해서, 아, 그렇게 뭐 이렇게, 예, 인드라 입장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뉴스라고 볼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게 IT라는 것은 앞서가야 된다는 개념이에요. 테슬라가 앞서갔으니까 그게 주가 대접을 받은 거고, 애플이 스마트카를 내놓을 때 이게, 예? 예. 말하자면 그런 거야. MS에서 맨날 그 게임 박스, 예, 앱박을 만들어도 잘 안 되는 이유가 소니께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대접을 못 받은 거 똑같은 거예요. 후발주자니까. 예, 엑박하고 같다. 스마트카 만들든가 말든가 애플 스마트. 그렇게 인드라는 아주 애플이 정말로 세상에 없던 거를 내놓지 않기 전에는 별로 인드라는 중요하게 보지 않는다. 예, 아직까지는 그렇다. 보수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아, 그렇군요. 방송은 잘 들리는데 나갔다 들어갔다 혼자 이러네요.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문제 비아드 얘기고. 예. 예. 중간에 마인과 엔터그룹 난리 났다 보시면 되고. 1분 쉬었다가 요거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조던 피터슨은 뭐 다음에 얘기할게요. 예. 중요한 건 앞으로 한 저 트위든 정세에서는 계속 그 조던 피터슨, 내리다론, 인드라 계속 나올 테니까. 예. 방송을 되게 오래 했잖아요. 5시간 동안 하니까 인드라도 지치고 여러분도 지치잖아요. 예. 그래서 1분 쉬었다가 예, 요 얘기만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사실 인드라는 뭐 한 10시간 동안 방송할 수 있어요. 예, 그 정도 체력은 됩니다.